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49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셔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아멘. 성경에 나타낸 말씀 중에 고난에 관해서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 욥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칭찬하고 인정받은 욥입니다. 당시에 의인이었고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고 정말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어느 날 하루아침에 그 많은 물질들, 자녀들 다 무너지고 결국 자기 몸까지도 무너지는 모습, 그 가운데 욥기서에서 5가지 욥이 질문하는 내용입니다. 그 첫째는 하나님, 왜 침묵하십니까? 한마디라도 말씀하시면 마음이 위로가 될 텐데 다 무너져도 하나님 말씀 한마디만이라도 들었으면 그 무너짐 속에서 이겨낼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은 끝까지 침묵하십니다. 아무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탄식을 쏟아냅니다. 나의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것 같구나. 나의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것 같구나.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 왜 숨어 계십니까? 왜 얼굴을 가리우시고 왜 대적을 여기시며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리시며 마른 근부를 따르게 하십니까?
그렇게 평소에 잘 나타나신 하나님, 왜 이때는 숨어 계시면서 저에게 한 번 얼굴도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주님, 하나님 얼굴 보고 싶습니다. 그 욥의 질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 왜 간섭하지 않습니까? 아니, 평소에 그렇게 간섭 많이 하시다가 진짜 중요할 때 한마디 하지 않으시고 간섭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욥이 질문합니다. 앞으로 가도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합니다. 왼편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편에 계시나 돌아봐도 아무리 찾아봐도 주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왜 간섭하지 않고 계십니까? 그럼 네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공평하신 하나님인데 이건 공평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인정하고 누구보다도 믿음으로 사는 분입니다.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심지어는 말 한마디도 하나님 앞에 떠나지 않고 언제나 자기 삶의 형편을 돌아보면서 혹여나 내가 실수할 수 없는지 되돌아보면서 그렇게 조심조심하며 그렇게 믿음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누구보다도 세상의 의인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세상에 비교해봐도 나만큼 정말 믿음의 사람이 없는 것 같이 그렇게 생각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당하고 자기 몸까지 이 당하는 모습 보면서 하나님 정말 공평하신 분입니까? 그리고 마지막 질문입니다. 하나님, 왜 아무런 설명도 안 하십니까? 네가 이렇게 된 건 다 이유가 있어. 조금만 참아봐. 너를 통해서 내가 온 세상에 할 말이 있어. 한마디말이라도 하시면 좋잖아요. 근데 아무런 설명도 안 하시고 하루아침에 다 당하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 당신께 실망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삶의 자리에 고난을 당하고 역경을 당하고 아픔이 있고 그런 가운데 여러분 어떤 질문을 하셨습니까? 지금 혹시 하나님 당신께 실망했습니다 라고 계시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조금 전에 기도하는 가운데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쭉 이렇게 지나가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마음 상태를 저한테 마음을 읽을 수 있도록 마음을 이렇게 헤아려 주셨습니다. 근데 몇 분이 하나님 당신께 실망하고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스쳐 지나게 만드셨습니다. 정말 하나님께 실망하고 계십니까? 그럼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내가 멀리 떠나 있는 것 같으면 그 중에서 누가 멀리 떠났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멀리 떠나가 계시는 것 같아요? 아니면 내가 멀리 떠나가 있는 것 같아요? 과연 하나님 멀리 떠나가 계실까요? 아주 멀리 숨어 계시고 외면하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계실까요? 아니면 내가 하나님을 외면했고 내가 하나님을 떠나 있고 내가 하나님을 모른 척했고 그래서 어쩌면 내가 더 합리한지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예배 자리에 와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있습니다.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지금 외면적으로 보아서는 너무나 하나님과 가까이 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렇게 가까이 계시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외면하시는 것 같고 멀리 계시는 것 같고 나를 멀리 하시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 앞에 있으면서도 하나님 당신께 실망했습니다. 그렇게 토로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이 미즈노 겐조 눈 깜빡이는 시인, 눈을 깜빡이기 외에는 하나도 움직이지 못하는 시인입니다. 그 시인이 이런 시를 썼습니다. 말씀이라는 시 내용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해 주세요. 단 한마디뿐이라도 좋습니다. 내 마음은 작아서 많이 주셔도 넘쳐버려 아까우니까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다 무너지고 소망이 없는 그 눈 깜빡이는 시인, 단 한마디, 얼마나 답답할까요? 자기 이런 모습 보면서 생각하면서 하나님 얼마나 원망할 수 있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단 한마디라도 좋습니다. 한마디라도 말씀해 주세요.
한마디. 여러분, 이 아침에 한마디 듣기를 원하십니까? 한마디 들으시면 좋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네 번째 하시는 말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45절 말씀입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오전 6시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지금 9시까지 6시간 동안 십자가에 위에 계십니다. 제6시부터 9시까지 어둠이 임하였다고 합니다. 여기 뜻은 다 마지막 무너지는 상황입니다. 그때에 90점 마지막 이제 임박한, 죽음에 임박한 순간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9시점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십자가 위에서 6시 동안 그렇게 주님께서 고통당하고 외치시는데 마지막 기다리시다가 주님께서 혹시 하나님께서 한마디 말씀하시지 아니하실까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기다리도 기다려도 말씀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순간 주님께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여기에 어찌하여라는 단어와 버렸다는 말씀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찌하여라는 말은 두 가지 질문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몰라서 묻는 질문의 내용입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 사실 알고 싶을 때 묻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는 잘 알면서도 더 깊은 차원의 이유를 묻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몰라서 묻는 질문은 마두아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마두아. 어찌하여? 몰라서 묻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내용, 잘 알면서도 더 깊은 차원의 내용을 알고 싶을 때 단어를 사용할 때는 라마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라마. 그런데 오늘 여기는 주님께서 하나님께 물으실 때 어찌하는 단어 속에 몰라서 묻는 질문이 아니가 마도가 아니가 알면서 질문한 라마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겁니다. 라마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무슨 뜻이에요? 목적과 의도를 묻는 질문입니다. 몰라서 묻는 질문이 아니라 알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어찌하여라고 주님께서 묻는 질문. 결국 우리 삶의 자리에 하나도 모르신 게 없는 하나님. 근데 주님은 몰라서 위에서 달리신 것이 아니라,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몰라서 못이 박히신 것이 아니라 다 아시면서도 그 하나님 뜻을 헤아리시기 위해서, 하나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라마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 우리는 지금 어찌하여라고 주님께 질문합니다. 어찌하여, 왜 하나님 왜 몸이 오른편 하십니까? 왜 외면하십니까? 왜 침묵하십니까? 라고 질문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마두아에서 이제는 우리는 질문을 라마로 바뀌어야 돼요. 어찌하여? 무슨 뜻입니까? 나는 이 뜻을 헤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뜻을 헤아릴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나는 잘 헤아릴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통해서 분명히 뜻일 줄 믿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 고난과 역경이 아무 의미 없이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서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가정에 어떤 고난이 십자가 있다 할지라도 거기는 반드시 하나님 뜻이 있다는 뜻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절망케 하고 심판을 통해서 저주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십자가를 통해서 고통을 통해서 라마를 통해서 하나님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삶의 자리에 아무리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에게 고통해 주신 선물은 반드시 뜻이 있다는 겁니다. 그 뜻이 무슨 뜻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의 열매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기에 고통 가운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의 고난의 무게와 예수님의 고난의 무게가 같을까요? 욥의 고난의 무게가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고난의 무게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당하는 이 고난의 무게 큽니다. 내가 당하니까, 내가 힘드니까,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더라도 나도 다 겪어봐서 지나면 괜찮아. 나도 당해봤으니까 알아. 조금만 참아봐. 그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내가 당하는 고난의 무게 엄청납니다. 세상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당하는 고난의 무게, 주님의 당하는 고난의 무게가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마지막 순간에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 고백의 내용이 주님의 고백이자 예언을 이루는 고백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이 고백의 내용은 바로 시편 22편 1절 말씀을 바로 말씀을 성취한 내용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님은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견디시면서 네 번째 하신 말씀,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너무 고통스러워서 너무 견딜 수 없는데 그 견딜 수 없는 내용을 시편 22편 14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해 놓았습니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지금 시편 22편의 시편 기자의 고통이 바로 예수님의 고통을 미리 체험케 하시고 고백하게 한 내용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지금 주님께서는 십자가상에서 그대로 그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말씀을 이루시는 자리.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삶에 어떤 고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말씀을 통해서 붙잡고 말씀을 통해 이룬 자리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 대신 로고스 되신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레마의 말씀이 되어서 우리 자리에 임하니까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말씀을 이룬 자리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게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말씀을 이루시려고 몸부림치심에도 불구하고 혹여 기대했는데 하나님은 끝내 침묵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버리셨습니다. 버리셨다. 여러분, 이 버렸다는 말은 완전히 포기했다는 말입니다. 완전히 포기했다는 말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완전히 포기하셨을까요? 그러면 하나님 마음은 아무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Passion of Christ 영화 한번 보셨을 것입니다. 마지막 예수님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 위에서 눈물 한 방울이 딱 떨어집니다. 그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은 얼굴을 돌리시고 침묵하시고 버리신 것 같은데 사실은 대신 하나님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 눈물, 왜 하나님께서 눈물을 흘리셨을까요? 왜 하나님이 눈물을 흘리셨을까요? 왜 예수님 몸에 피눈물 나게 만드셨을까요? 왜 우리 삶의 자리에 피눈물 나게 만드실까요? 그렇게 사랑이 많으신 분인데, 그렇게 은혜와 자비가 많으신 분인데 왜 우리 눈에 예수님 몸에 피를 흘리게 하고 눈물을 흘리게 만드셨을까요? 왜 고통스럽게 당하게 만드셨을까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왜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죽어야 우리가 구원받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야 우리가 구원받기 때문입니다. 왜 죽으셔야 됩니까? 우리 죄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 죄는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하토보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그렇게 아름다운 존재로 만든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예배 드린다 하면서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 말하는 것, 우리 행동하는 것, 마음 품는 것, 생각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과연 우리 모습 어떨까요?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오셨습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의 얼굴을 외면하셨습니다. 얼굴을 돌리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 얼굴을 돌리시면서 그 얼굴을 어디로 향했었느냐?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지키시기 원하며 하나님은 우리의 얼굴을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 원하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얼굴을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예수님께 얼굴을 돌리시면서 우리에게 얼굴을 돌리셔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얼굴을 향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주님은 우리를 얼굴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왜 얼굴을 향하여 드사라고 극존칭까지 사용하면서 그렇게 하십니까? 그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여러분 바라보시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께 왜 침묵하십니까? 왜 얼굴을 돌리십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을까요?
주님은 한없이 언제나 변함없이 졸지도 아니고 주무시지 아니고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며 보호하시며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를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만드시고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고통당하시는데 예수님은 이 마지막 잔에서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입니다. 부자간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예수는 이 마지막 자리에서 부자간의 관계를 고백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라고 고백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셨다는 사실이에요. 무슨 뜻입니까? 법적인 공적인 관계로 이 자리에서 만드셨다는 사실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법적인 공적인 단어를 나의 하나님을 사용했을까요? 자기가 부자간의 관계 고백 아니라 법적인 관계를 고백하셔야만 그 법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나의 아버지 아니시고 나의 하나님을 다 사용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누구 때문에요? 누구를 위해서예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주님의 이 고백 때문에, 부르짖음 때문에 주님은 끝까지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었지만 주님의 죽으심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로서 이제부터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 말씀대로만 살아가서 여러분 삶의 자리에 놀라운 말씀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